혹시 여러분, 저는 엄청 좋아하는 게임인데 두더지 게임.
두더지기. 아, 그죠, 그죠. 망치로 이렇게 빵빵 때리는 거.
두더지 게임을 설명드린 이유가 바로 혈관 질환이 튀어 올라오기 전에는 있는 줄 모르고 지납니다.
표현이
하나를 잡으면 다른 데도 반드시 올라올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자그마한 혈관병이라도 만약에 진단을 받으셨다 또는 위험인자가 있다라고 하신다 그러면 숨어있는 커다란 눈에 보이지 않는 적이 반드시 존재한다라고 알고 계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 아, 아니 그러면 실제로 선생님 그 환자 중에서도요, 그 다리 질환 때문에 오셨는데 나중에 심장혈관 이렇게 이쪽으로 발병되시는 경우도 더러 있으세요?
네, 더러 있는 게 아니고 아주 많이 있습니다.
아.
지난주에 있었던 제 환자분이신데요.
네.
이분은 평상시에 등산도 다니시고 혈압약, 그다음에 담배도 안 태우시고 아주 건강하신 분인데 본인이 걸을 때마다 오른쪽 종, 왼쪽 종아리가 아프다라고 해서 보통 우리가 걸을 때 다리 아프면 정형외과나 신경외과나 뭐 한의원도 많이 가시는데 아무리 침 맞고 뭐 검사해봐도 별 도움이 안 되니까 저한테 오셨는데 제가 진찰을 해보니 아, 이분은 다리 혈관이 막혔다라고
어머. 음. 그렇죠. 예, 예, 예. 음.
음.
확인이 돼서 바로 시술을 했는데요. 이 다리 혈관 시술을 하면서 봤더니만 심장 혈관도 세 가닥 중에 하나는 백 퍼센트 막혀 있었고요. 하나는 구십 퍼센트가 막혀 있었던 거죠.
선생님, 어떤 증상이 나타나면 다혈관 질환을 좀 의심하고 병원을 찾아가야 되나? 그거 좀 안내를 좀 해주시면요.
네. 심장병은 주로 내가 움직일 때 가슴이 아프다, 숨이 차다, 또는 심하면 어지럽다, 그리고 말씀 주신 것처럼 턱이나 팔 쪽으로 방사통이 생기면 심장병 의심하셔야 되고요.
음.
뇌혈관병은 발음을 하실 때 뭔가 잘 되지 않는 편마비가 갑자기 생기거나 시선이라 그래서 갑자기 어느 한쪽이 잘 보이지 않는 시야장애가 생기는 것들이 갑자기 생기면 뇌혈관 질환, 즉 뇌경색, 뇌졸중 의심하셔야 되고요.
아하. 음.
말초혈관 질환은 걸으면 다리가 아픕니다.
네.
이거를 저희가 간헐성 파행증이라고 합니다.
간헐성 파행증.
간헐성 파행증.
간헐성 파행증이란 말은 첫 번째, 간헐이란 말은 가만히 있을 때는 문제가 없는데요.
네.
움직일 때만 아프다 그래서 간헐성이라고 하고요. 파행은 다리가 터질 듯이 아파서 못 걷기 때문에 통증이 생깁니다.
음.
아주 단적인 예를 말씀드릴게요. 쭉 걷습니다.
네.
백 미터 정도 걷는데 갑자기 다리가 아파서 쉬어야 됩니다.
예.
근데 어디가 아프냐? 주로 한쪽 종아리가 주로 아픕니다.
예. 아, 둘, 둘 다가 아니라 한쪽?
둘 다 한쪽은, 왜냐하면 양쪽 혈관이 막히는 경우도 생기지만 주로 한쪽 혈관이 먼저 생기기 때문에 주로 한쪽 혈관, 다리에 종아리가 주로 아픕니다.
예. 대략은, 오. 종아리가.
왜냐하면 위쪽에 혈관이 막히면 종아리 근육이 가장 먼 근육이기 때문에 여기 통증이 생기거든요.
아하.
그리고 아프면 쉬면 금방 좋아집니다.
오.
마치 귀신이나 유령처럼. 그래서 또 쭉 걷다 보면 어, 아파서 또 쉬어야 되고.
그게 피가 안 통해서 아팠다가 가만히 쉬면 피가 통하고.
맞습니다.
아니, 그럼 이거 저, 저 다른 얘기인데요. 진짜 우리가 다리가 이렇게 오래 서 있거나 그러면 무거워지고 그러니까 집에 가서 다리를 좀 높은 데 둬라 이렇게 하거든요. 그거 괜찮은 겁니까? 어떠세요?
주로 다리 정맥 관련된 증상인데요.
예.
네.
그때는 다리를 높게 하시면 붓기가 빠지기 때문에 좋아집니다.
아, 그건 되긴 맞구나.
그런데 동맥에 질환이 있는 분들은 다리를 높게 하면 다리가 더 아파져요.
음. 오, 몰랐어요. 오늘 방송 출연을 그 따님이 신청한 게 아니라 아버님이 따님 건강 걱정하면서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음. 아버님이 보시기에 따님이 건강에 대해서 걱정을 전혀 안 하고 산다, 너무 우려가 된다 해서 이렇게 신청하신 거거든요.
아버님이 정말 멋지세요. 따님을 보시는 그 시선이 너무 사랑스러움이 느껴져서 부러운데 저도 사실은 딸만 셋이기 때문에 제가 제 딸들을 볼 때는 저런 시선이 안 나오는 것 같아서 반성을 했습니다.
음. 네. <laughs>
반성을 했고요. 네.
아, 예, 반성하시고요, 그건.
네, 네, 네.